And I don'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.
<laughs> 긴장하는 게 안 좋은데. 간다!
아이고.
걸. 걸 잡고 되는구나. 개다. 해라.
개.
잘 놓으세요. 개 잡고. 걸. 더. 그래.
아이, 뭐 하루 종일 개만 하네.
얘는 걸이네. 걸.
우리 연아 머리 얼굴 다 보이겠다.
유.
6개. 개가 6 가는 게 안 낫겠네.
아, 예, 그렇죠.
개.
별로 재미가 없어 보이네요. <laughs>
잡았네요. 걸 치우세요.
또 되라 또.
또 대줘.
또 잡고.
걸.
걸 갔다.
또 두 개 더 추가. 됩니다.
그거 가지고.
윷 하나 잡자. 뭐네.
아이고, 개.
개나 뒷도나.
없다, 없다, 없다.
아무것도 없네.
오걸.
목을 가세요, 그냥.
오걸. 개.
앞에 거 가라, 앞에 거. 앞에 가는 게 낫다.
또 따라간다. 뒷돈데.
뒤로 해뿌라. 그걸 한 게 낫겠다. 예, 안 잡히더라. <laughs>
이거 가지요?
그거 가면 된다.
또 잡고.
걸.
걸 갔다.
좋네.
백도.
뛰다. <laughs> 액도.
잡주.
예.
가주, 다시.
유삼 할까?
걸. 그거 가뿌라, 저거 가라.
아.
뒷도니까. 또, 또, 뒷도. 개로 가야지. 그걸 가고.
뭐다?
그걸 딱 맞네, 그거.
걸 가세요. 들어와요.
모짜리에 가야지. 그게 낫지.
아, 이거.
개 앞에 거, 그 앞에 그거 가라. 개. 그러면 되잖아. 걸.
된대, 뭐. 잡아라!
또.
들어가요.
그래.
윷. 6개. 와, 바삭 막 아니구나.
윷. 예.
예, 예.
뒷도.
뒷돈데.
아, 진짜.
그거를 해야지. 응. 걸.
거리주.
걸렸다, 갔다. <clears throat> 예, 앞으로.
개.
큰 거.
또.
또다.
걸.
엄마, 갈 거야.
걸.
아, 큰일 났네.
두 번 해라 할 수 없다.
<laughs> 이흐.
걸 뭐한다 나가 똑같이 뭐야지.
주, 개가주.
개. 또.
우주.
아, 이러면 안 된다.
아, 났어.
<laughs> 퐁당하러 간다, 퐁당.
엄마, 내가 간다고.
어머야, 산나물 하고 가라.
이거 다 했나?
뒷돈.
내가 묻혔나?
거리나 해라.
아이고, 다행이다.
아니, 저
또 갔다.
이거 영양 산나물이잖아요.
아이고, 다행이네요.
이거 해도 영양 다 묻힌 거가.
윷. 개 한번 잡히나?
먹었는데?
개윷. 맞잖아, 뭘.
엄마, 혹시 상추 좀 있어?
진짜가 뭔지 맞아.
아,
안 끄야지 미쳤으니까 자리 잡았으니까.
저 내일 싸먹게.
별로 아프다.
빨리 하세요.
이거 있잖아, 하나가.
백도.
이거는 양상추 이거.
아, 백도 했는데 도를 했네.
집에서 했는 거고.
얼마 그리 잘하려고 니.
니 한번 싸먹어야겠다.
끝났다.
아, 이거 소금 약간 가게 됐다.
자, 간단하게 한 판.
응, 가해라 엄마 싱겁다.
간단하게 아닌 것 같아. 저 둘러 놓으실래요?
개 잡고.
이게 뭔데 이거 또 엄마?
개.
야, 커피네 이거. 베트남 커피네.
어.
베트남 커피고.
니 이것 좀 줄까? 너가 아까 이거를 한 박스 이거요.
굶먹어.
돌먹을.
이거를 10개나 한 박스를 다 대라.
아.
땀 월량 땀 그거
굶먹을 해봐.
아, 싸먹 맛있지.
사가고 두 개 사가라. 너 아마.
이거 집어가지고 야채 싸먹.
개.
두 개 사가라 니마.
아니, 하나
개.
아, 진짜.
집에 있는데. 이거 왜 말씀 안 해? 이거 버려야 돼.
유친데.
에휴,
유친데. 걸 잡았대. 윷 잡으신다.
왜?
이거 커피제 카푸치.
육을 잡지 못 잡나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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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걸.
근데 이거 다 하나도 뭐라.
뒷도 해봐라. 또 잡고.
이거 다 이거 나는 다 한 개거든.
뒷도.
근데 이거 냉장고에 넣으래.
아, 축하드립니다.
이거 가서.
축하드려요.
뭐.
내가 넣었다. 아, 이거 넓어라 이거.
뭐게?
뭐게. <clears throat>
한 끼 먹을 거면 너무 많이 딱 한 끼 먹어.
걸 잡고.
그만큼 좀 해라.
뒷도.
백도요.
한 끼 먹을 거 많이 벗어나.
이거 많이 먹어, 많이.
뒷도 한번 나쁘라, 이씨.
이 정도가 시간 밖에
또 나쁘라.
그리고 니 이거 갖고 와서 뭐라.
걸대 봐라.
저녁에 자기 전에 하나씩 갖고 오라 경호고.
나 집에 있는데.
뭐가 있는데? 아이 그거
걸.
사장님이 사준 거.
어?
또.
청년한테 주문했다고.
뭔데 그거는?
아, 그거 국산이지 비싼 거.
개.
정옥은 더 좋은 게 다 뭐라?
또 치보자.
이건 바로 있는 거기 때문에 좋다 이 말이야. 아니 좋다 말이야.
엄마 줘도 안 먹으면 뭐 주지 마라.
걸.
돈 아깝다 버린다니까.
걸.
아니, 우리 집에 지금 안 먹고 놔둔 거 몇 번.
아 그러면 이건 놔둬라. 저거 하나 연락 가지고
나도 안 먹는다.
아, 가야겠다.
뭐 잡고.
가라.
걸 잡고.
이거 하나 이거 이거 아니 하나씩 가져가면 안 되지?
네.
뭐 상대가 안 되네.
아니.
재미가 없네.
<laughs>
왜냐면 이게 지금 따뜻해 갖고
뭐 걸, 뭐 나고 걸.
아, 내가 가가지고 냉장고 먼저
아니 엄마한테 맨날 지면 또 안.
감대.
가. 개요.
에이, 수준 차이 나서 안 되겠네. 야, 끝났다.
축하드립니다.
해라.
난 간다.
개요. 윷놀이 한번 하고 가시죠.
또.
예?
응?
윷놀이 한번 하고 가시죠.
아니, 가야 됩니다.
조심해서 가래.
또.
조심, 운전 조심해라. 매일 깎여 좋겠어.
윷.
한번 뭐 죽고
육걸.
아, 내 귀여워.
이거 해갖고 줄라카 네가 가니까 뭐.
육벌.
예. 점프.
알. 윷.
6입니다.
윷 뒷다 해봐.
아이고야.
뒷도고요. 6갑니다.
그래 가라.
또.
누가 익었어?
나빠 이기지. 얘가 아주 재밌게 하는 바람에.
또. 뭘 가라. 뒤에 가.
뒷돈 없나?
걸. 또 앞에 저 앞에 그걸 가라. 아니 저거.
필요 없어.
또 나와라 빨리. 또.
더 잡고.
에 좋다 말았다.
완료.
뒤에 거 가나 따라가라. 응, 또 가야지. 또.
걸 잡힐라 뭐.
뭐,
걸도 잡히겠네.
뭐, 윷.
걸 한번 할게요.
둘모.
둘모유. 둘모유 개.
봐.
한모, 잡고. 한모.
있고 또 개, 걸, 유, 모 있고 그냥 개 갈게요.
개.
그럼 내가 이길 거니까 뭐.
기토. 기토부터 해야 되겠다.
개 아깝다. 아이고 참네.
윷.
아이고 또 잡고.
또 잡고.
뭐 상대가 돼야 말이지.
또, 아니, 저거 윷으로 놔뿌라.
윷도 윷 나고 또 가고. 포기하시죠.
상대가 안 됩니다, 상대가.
개 포기하세요.
아이고.
잽이 안 되는데 어떡해.
걸!
포기하세요. <laughs>
돈 내기 안 하나?
돈 얘기 없어진 지 오래됐구만.
아니, 돈 내기 해야 재밌지. 아, 돈 내기 안 하고.